2시 반쯤에 현남마을에 도착했습니다. 3월 16일 일요일인데 어제 오늘 오전까지 비가 오고 지금 바람이 제법 불고 날씨가 찹습니다. 그래서 그 소안마을 텃밭에 못 가고 가까운 현남마을 텃밭에 왔습니다. 오늘은 여기에서 좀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. 배추도 좀 뽑고 겨울을 나는 고수가 겨울을 나더라고요. 열대 작물로 알고 있는데 겨울을 납니다. 그 다음에 당근을 한번 캐보든지 하고, 그 다음에 시금치 저쪽에 조금 있네요. 시금치 조금 뽑아 가도록 하겠습니다. 밭을 아마 좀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배추도 좀 뽑고, 씨앗 넣은 데는 아직 싹이 나오지 않고 있네요. 예, 여기 몇 군데 씨앗 넣은 데는 아직 싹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. 2시간 반쯤 일하고 갑니다. 여기 배추 한 줄 뽑았고, 여기에 배추를 한 너다섯 줄 뽑고, 겨울을 넘긴 당근을 한 줄 정도 한번 뽑아봤습니다. 이 새끼 손가락보다 가늘어요. 여기 시금치를 조금 섞어갑니다. 밭에서 가려온 시금치 조금 하고 당근, 이 새끼 손가락보다 가는 당근하고, 배추는 뭐 거의 한 배는 가득하게 가려왔습니다.